함수 fx가 다음 식을 만족시키고 f0이 1일 때 f4의 값을 구하시오. 부정적분이죠. 부정적분은 정적분도 그렇고요. 이거 시그마하고 성질이 똑같습니다. 그래서 빼기면요, x에 대한 적분이죠. 둘 다 같이 묶어서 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integral에 이거에서 이 값을 빼줍니다. 그럼 2분의 1 x 세제곱이 사라지겠죠. 2x에서 x 빼면은 x, 1은 있네요. 플러스 1 이렇게 돼요. 적분을 해보면 2분의 1 x제곱 플러스 x 적분상수 c 이렇게 나옵니다. 이게 fx고요. F0이 1이라고 했죠? 자, 0을 대입하면 1 나와야 되니까 이 c값이 1인 거 알 수 있고요. F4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4를 대입하면 되겠죠? 4 대입하면 2 더하기 4, 4 대입하면 4의 제곱 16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8 되겠네요. 13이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